안녕하세요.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이틀 동안 폭설이 내려가지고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멋있는 설경을 한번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우스에 밤새도록 또 눈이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내려왔습니다. 네. 자, 여기, 여기는 이렇게 눈사람을 만들어 놨는데요. 밤새 눈이 와가지고 눈사람이 다 덮여버렸네요. 네. 자, 아우, 지금도 계속 눈이, 눈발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겨울 왕국. 완전히 겨울 왕국입니다. 저기 마을의 굴뚝에는, 마을의 굴뚝에는 연기가 모락모락 납니다. 네. 밥을 짓는가 봐요. 네. 연기가 아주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네. 자, 겨울왕국. 자, 완전 겨울왕국입니다. 여기는 강릉 대관령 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입니다. 이틀 동안 내린 눈이 이렇게 많이 쌓였습니다. 자, 겨울왕국. 자, 이틀 동안 눈이 내려서 엄청나게 지금 눈이 쌓였습니다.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눈이 쌓였습니다. 지금 눈 쌓인 게 거의 뭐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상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눈이 엄청나게 이틀 동안 와서 지금 눈 쌓인 거 보세요. 하우스가 거의 뭐 잠겨버렸습니다. 네. 자, 겨울 왕국, 겨울 왕국입니다. 네. 자, 겨울 왕국. 네. 자, 이렇게 눈이, 자, 이게 눈이, 이게 바위 위에 눈이 엄청나게 쌓여있죠? 이게 과연 어, 몇 센티미터나 될까요? 오십 센티미터는 좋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게 겨울 왕국. 완전히 겨울 왕국입니다. 네. 자, 겨울 왕국. 완전히 하우스가 눈에 파묻혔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계속 눈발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나무에는, 소나무에는 아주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멋진 눈꽃이 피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온 천지가, 온 천지가 하얀 눈으로 완전히 뒤덮였네요. 네. 자, 와, 아우, 대단합니다. 자, 저쪽 앞에는 대관령, 대관령에 있는 고속도로, 대관령에 있는 고속도로, 고속도로 길이 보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곳은 대관령 고속도로, 영동 고속도로 길이 보이는 곳입니다. 네. 자, 이렇게 온 산이, 온 산이 눈으로, 눈으로 이렇게 덮여 있는 겨울 왕국. 네, 겨울 왕국입니다. 계속 이렇게 눈이 내리죠, 지금도. 네. 자, 계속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아, 이틀 동안 이렇게 폭설이 내려가지고 완전히 겨울 왕국을 만들었습니다. 네. 자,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장화가, 장화가 다, 와, 와, 발, 발이 한 발이 이게 다 들어, 다, 다 들어갔습니다. 야, 와, 우와, 아이고, 이만큼 빠졌습니다. 장화가 이렇게 긴 장화인데요. 긴 장화가 다 들어갔습니다. 네? 다 들어가가지고 이게, 자, 긴 장화가 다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이게 오십 센티미터나 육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화 하나가 다 들어가. 이렇게. 네, <laughs> 발자국 자리가 이렇게 눈이, 와, 폭설이 아주 엄청나게 내려가지고 완전히 눈밭, 눈밭 겨울 왕국을 만들었네요. 네. 자, 와, 자, 이렇게, 어, 와, 완전히 이렇게 빠집니다. 자, 자, 지나온 발자국 자리 지금 보이죠? 와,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이상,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아, 아, 어렸을 때는 이 정도로 눈이 오면은 토끼 잡으러 다녔죠. 토끼가 이게 눈밭에 도망을 못 갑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는 이 산, 산에서 토끼를 많이 잡아 먹, 먹었었는데, 자, 오늘 한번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서 토끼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지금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졌습니다. 이게. 자, 자, 와, 와. 자, 온통, 온통 아주 흰 눈으로, 이렇게 흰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아, 온통 흰 눈으로. 아, 아주 멋있는 풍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멋있죠? 자, 아, 소나무 가지가 찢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 소나무 가지가, 가지가 이렇게 찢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겨울 왕국. 여기는 강릉 대관령, 대관령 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입니다. 강릉 대관령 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 네. 자, 지금도 눈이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네. 자, 아, 멋있네요. 네. 자, 나의 살던 고향, 감재짱네 고향 마을입니다. 감재짱네 고향 마을, 자포골 마을인데요. 감재짱네가 사도 삼촌의 꿈을 가지고 힐링 생활을 할 공간을 이렇게 하우스도 만들어 놓고요. 거기에 세컨 하우스도 지어서 힐링 생활할 곳입니다. 이렇게 텃밭에, 예, 텃밭도 가꾸면서 이렇게 사도 삼촌의 힐링 생활을 할 공간인데요. 여기가 지금 강릉 대관령, 대관령 기슭에 있는 자포골 마을입니다. 네. 아, 멋있죠? 자, 이렇게 눈이 이틀 동안 폭설이 내렸습니다. 지금 삼월 초인데요. 삼월 달에 이렇게 때 아닌 폭설이 내려서, 자, 폭설이 내려서 이렇게 고립이 되었습니다. 네. <laughs> 고립이 되었습니다. 네. 자, 아, 멋있습니다. 네. 자, 멋있는 설경 함께 감상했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설경 자포골 마을에서 감재짱티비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